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지방선거도 중요하지만 새누리당과 민주당은 차기 당권과 당내 주도권을 잡기 위한 경쟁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인 새누리당 대표에 가장 먼저 도전장을 던진 분이죠. 이인제 새누리당 의원 모시겠습니다. 의원님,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최근에 중국 다녀오신 것 같아요.
예, 중국 잠깐 갔다 왔습니다. 예, 예, 국제 아닙니다.
무슨 시진핑 주석 만나셨습니까?
예, 국제 심포지엄에 가서 좀 기조연설 좀 해주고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혹시 주제가 통일?
예, 아닙니다. 스마트 도시 건설에 관해서 한중 양국이 이제 서로 여러 가지 협력을 해야 되는 그런 심포지엄입니다.
네. 아, 예. 예.
예.
당대표 도전을 공식 선언하신 겁니까? 지금?
아니, 아직 공식 선언은 한 일이 없고요.
예.
이제 우리 당이 이제 지방선거가 목전에 있기 때문에 지방선거 승리가 이제 첫 번째 과제고, 바로 이어서 전당대회가 사실 뭐 5월에 있을지 또 지금은 이제 7월로 정해졌지만 8월에 있을지 좀 결정이 안 되고 있을 때 우리 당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해야 되겠느냐, 이제 이런 데 대해서 제가 평소에 이제 소신을 말씀드렸고, 또 제가 그런 변화를 위해서 도구로 쓰임을 받고 싶다는 이런 뜻을 전 이야기한 것인데, 예, 뭐 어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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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기자회견을 통해서 발표한 건 아닌데, 인터뷰나 이런 데를 통해서 이제 의지를 밝히신 거죠.
됐든 좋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그렇습니다.
의지를 숨기지 않으신 거죠. 예.
저는 이제 사실 민주화 이후에 대통령이 지금 이제 우리 박근혜 대통령 그 전 대통령만 한 5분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노태우 대통령부터 이명박 대통령까지 대통령 모두 다 성공한 대통령 평가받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이 실패는 바로 국가의 실패고 국민의 어려움인데요. 대통령들마다 다 뭐 실패하고 싶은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개혁 과제도 내세우고 약속도 하고 그랬는데 이게 실천이 안 된 것은 저는 뭐 관료 집단인 정부의 잘못이 아니라 정치 집단인 정당이 또 정당끼리 모인 국회가 이거를 그 대통령의 개혁 의지를 뒷받침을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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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새누리당, 예.
예, 근데 뭐 정당이 하기 싫어서 안 한 건 아니죠.
예.
그만큼 우리 정당이 너무 후진적이기 때문에 이런 시대의 과제를 감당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아, 정당 문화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지금 새누리당 지도부가 뭐랄까 청와대의 어떤 지시를 이행하는 정도의 역할만 하고 있다.
예. 아니, 지도부의 의지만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 정당이 구조적으로 개혁을 해서 예, 이 끊임없이 <laughs> 몰아닥치는 이 변화, 예, 세계적인 변화, 또 우리 사회 내부의 변화, 여기에서 오는 도전들을 감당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그래야 우리 국민들이 더 살기 편하고 또 날이 갈수록 나라 살림도 좋아지고 이렇게 되는 것인데 그걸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정당이 저는 뭐 어느 누구 개인을 비판한다거나 또 어떤 세력을 비판하는 게 아니고 우리 정당을 구조적으로 한 차원 높게 발전시키지 않으면 이제 박근혜 대통령 꼭 성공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네.
대통령의 성공은 바로 국가의 성공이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그런 아주 본질적인, 그래서 저는 뭐 혁명적인 변화라고 <laughs> 이야기하는데 이런 변화를 누군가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대통령 지시만 기다리는 정당은 죽은 정당이나 마찬가지다. 이런 말씀을 어느 인터뷰에서 하신 것 같아요.
예, 그건 뭐 마치 축구 선수가 공이 자기한테 오기만 기다리면 그 축구가 되겠습니까?
네. 예.
예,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변화를 감당하면서 대통령의 그 개혁 의지를 뒷받침해가지고 문제 그러면은 그것은 이제 새로운 법률이나 또 새로운 사업 예산 이런 걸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네.
국회가 바로 그걸 만드는 것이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관료 집단인 정부는 그걸 잘 운용해가지고 나라 살림을 잘해서 또 나라를 살찌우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언론에 보도된 바로는 이제 김무성 의원 그리고 서청원 의원 두 분 다 이제 어쨌든 친박, 뭐 저 김무성 의원을 두고는 뭐 여러 가지 뭐 저 친박에서 복박 뭐 여러 가지 뭐 논란이 있는데 우리 의원님은 친박이신가요?
예. 예. 예.
옛날 박정희 대통령 흉내를 좀 내시긴 했던 것 같은데
뭐 저는 이제 신참이죠. <laughs> 예.
신참이시고 세력 구도가 어쨌든 지금 당은 이제 친박 중심으로 이렇게 짜여져 있을 텐데 거기에서 좀 이겨낼 자신이 있으세요?
예. 예. 아, 저는 뭐 당내 뭐 친박이다 또 친박이 아니다 이런 건 이제 다 지나간 옛날 이야기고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이제는 현재 당면하고 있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 정부가 이 잘해야 성공해야만 국민도 물론 행복해지지만 새누리당도 살 길이 열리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 현 정권을 성공시킬 수 있느냐, 이걸 놓고 당이 어떻게 변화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뭐 누가 됐든 이제 당 대표 그 역할을 해보겠다고 하는 분은 그런 비전을 제시하게 될 거고, 이번 선거는 그런 그 변화의 비전, 목표, 전략 이런 걸 놓고 경쟁하는 그런 전당대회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경쟁하는,
제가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영국이 이제 이 대처 보수당 정권이 18년 집권하고 이제 토니 블레어 노동당 정권한테 정권 뺏겼지 않습니까?
예, 예,
한 12년인가 14년 뺏겼는데 그 사이에 영국 보수당 전당대회를, 영국 보수당은 전당대회를 전 당원 우편 투표제로 합니다.
네,
요란하게 뭐 이렇게 안 하고요.
음,
전 당원 우편 투표로 뽑는데 그때 보니까 지금 캐머런 총리가 이제 다시 보수당이 집권하고 있지만 그 전에 두 번이나 30대 젊은이들이 당 대표로 뽑히더라고요.
아,
그거는 그만큼 보수당을 새롭게 개혁하는데 적임자가 누구냐 이런 관점에서만 뽑는 것이지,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정당이고 보수주의 정당인 보수당의 그래 원로 중진 뭐 실력자가 없어서 그렇게 됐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새누리당은 이번만큼은 대통령을 성공시키는 그런 변화를 이루어야 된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거기에 적합한 사람이 누구냐? 이제 이렇게 우리 당원들이 또 국민들이 뽑는 선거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죠.
알겠습니다.
예.
1997년 대선에 출마하실 때 연세가 어떻게 되셨었죠, 그때?
제가 그때 49이었습니다. 예.
저랑 딱 같은 나이예요, 그때.
예. <laughs> 예.
<laughs> 대선 출마를 하셨고, 그 직전에 이제 경기지사를 46세 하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때 경선을 통해서 이제 지사 후보가 됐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지금 연세가 뭐 제가 여쭤보긴 좀 그렇지만 좀 시간이 또 많이 흘렀어요, 그 사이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또 좀 여러 풍파를 겪으셨죠, 사실. 제가 뭐 다 일일이 다 말씀드린 그렇지만.
예.
그런데 이 새누리당으로 다시 돌아온 지 얼마 안 돼서 다시 당권을 잡겠다.
예.
그랬을 때 이게 좀 어느 정도 그 뭐랄까 동의를 얻을 수 있을까? 그 점에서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뭐 저는 이제 제 원 고향이 이제 새누리당입니다. 3당 합당을 통해서 이제 새누리당이 출발한 거 아닙니까?
네.
예, 뭐 당명은 여러 번 바뀌었지만은, 그때 제가 3당 합당할 때 이제 통일민주당의 대변인으로서 제일 앞장서서 참여를 했고요.
네.
또 저는 이제 큰 틀에서 이렇게 저의 정치적 이상과 또 가치, 노선을 추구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정치적인 뭐 방황도 하고 모험도 하고 이렇게 이제 어려움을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네.
제가 이제 새누리당에 복귀하면서 저는 뭐 정신적으로는 제 고향에 돌아온 것이고요.
예. 예.
또 그동안 제가 뭐 우리 새누리당을 지켜오신 분들한테는 속도 많이 썩여드리고 또 화도 많이 나게 하고 이렇게 했지만 제가 돌아온 이상 뭔가
네. 네.
제가 보답을 해야 된다. 제가 이 뭔가 당을 위해서 제가 헌신하는 게 옳다.
네.
이래서 이제 이번 당의 변화를 위해서 제가 뭔가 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야. 혹시 이제 당 대표로 하실 수도 있지만, 뭐랄까, 이제 육선이시잖아요?
예.
국회의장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 뭐 정치적 진로라는 게. 근데 국회의장 생각은 전혀 생각을 안 하십니까?
예. 뭐 저는 제가 국회의장 자격이 별로 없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저는 뭐 아주 풍파를 많이 겪으면서 정치적인 상처도 많이 입었고요.
예. 예.
이제 국회의장은 국회의 권위를 상징하는 그런 좀, 뭐 상처가 없는 분이 맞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래서 저는 뭐 또 제 이 손발에 흙을 묻히고 여러 가지 고난을 겪으면서 뭔가 일을 만들어 나가는 게 제 정치적인 꿈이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뭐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번에 당권 도전을 하시고 대권 꿈을 아직 놓고 계신 건 아니죠?
예. 이제 저는 하여튼 이 뭐 대통령이라는 자리, 뭐 그런 권력 이런 걸 탐해 본 일은 없습니다.
예. 네. 네.
저는 항상 정치적인 이상 또 뜻 이런 걸 가지고 제가 정치를 해온 사람이죠. 제가 뭐 정치적인 이익이나 뭐 이런 걸 추구했다면 이렇게 험난한 길을 걷지 않았을 겁니다.
음. 네.
저는 이제 우리나라가 이 분단 체제를 극복하고 빨리 통일된 나라로 가야 된다.
네.
그리고 이제 급속한 산업화를 통해서 이 정도 우리나라가 이제 성장했지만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은 또 퇴보할 거 아닙니까?
네.
이제 새로운 지식사회 또 세계화되는 이런 환경 속에서 국가를 한 차원 더 높이 발전시켜야 된다. 이런 이제 제가 목표를 가지고 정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힘이 남아있는 한 그런 목표를 위해서 제가 무슨 일이든지 감당하고 또 헌신해야 되겠다.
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예, 예.
그 2017년이 되면 그 제가 어느 칼럼에서 보니까 레이건 대통령이 69살 때
예. 예.
대통령이 당선이 됐죠.
예. 예.
꼭 69이 되시는 걸로 칼럼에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아직은 그동안에 사실 97년에 대선 출마하셨고, 2002년에는 경선을 치열하게 붙었다가 이제 안 되셨고, 2007년에 출마하셨죠.
예. 예. 예.
세 번을 이건 도전을 하셨었는데, 2017년도 어쨌든 마음속으로는
예.
예, 저는 이제 이 레이건 전 미국 대통령의 생애를 보면서 어떤 운명 같은 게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뭐 갖고 계시다. 예.
또 레이건 전 대통령은 사실 우리 한국에서보다 미국 사람들한테는 너무 위대한 대통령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예.
완전히 동서냉전을 해체하고 이 새로운 세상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레이건 대통령이 40대 초반부터 대통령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사람입니다.
예.
그런데 끝없이 좌절했죠.
네. 예.
캘리포니아 주지사였었는데 나중에 캘리포니아 주지사 다시 나갔다가 그것도 또 떨어졌습니다.
네.
거의 잊혀졌던 인물인데, 그런데 이제 말하자면 냉전이 마지막 순간에 가 있을 때 또 미국 경제가 아주 바닥을 헤매고 있을 때 레이건을 다시 미국 시민들이 불러낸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레이건을 미국의 경제를 다시 살려내고, 레이거노믹스 뭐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레이건 대통령이 8년 하고 난 이후에 클린턴 젊은 민주당 대통령이 돼도 레이거노믹스를 그대로 계승했습니다.
네.
그런데 그리고 이제 동서 냉전을 해체해가지고 소련 제국을 붕괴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한 시대가 또 미국 시민들이 이 레이건을 다시 불러낸 거예요.
네.
그래서 대통령이라는 게 자기가 꼭 하고 싶을 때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자기가 원해서만 되는 것도 아니고 한 시대의 부름이나 또 시민들의 여망 이런 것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예술 작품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알겠습니다. 네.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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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좀 제가 2017년까지 갔는데 다시 돌아와서 2014년 안철수 의원의 새정치연합 실험 어떻게 평가하세요?
예,
사실은 97년 때 그 국민신당으로 나가서 한번 거대 정당들하고 한번 붙어봤지 않습니까?
예,
그 어려움을 좀 아실 것 같은데.
예, 예. 그 이제 안철수 이제 현상은 뭐 엄연한 객관적인 현실입니다.
네. 네.
그런데 그것은 현재 우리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뭐 새누리당이든 또 민주당이든 기성 정당들이
예.
너무 후진적이에요. 우리나라가 너무 큰 나라로 성장을 하고 또 정치적 과제들이 너무 산더미 같은데 이거를 풀어낼 만한 역량 이런 걸 못 갖추고 있습니다.
네.
뭐 연구소 하나 제대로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계속해서 제도 정치에 대해 실망하는 거예요. 국민들은 하루하루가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가지고 힘들어하지 않습니까?
네.
실업에다가 빈부격차에다가 또 노령화의 공포에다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전혀 정치가 희망을 못 주고 있으니까 제도 정치 전체에 대해서 실망하시는 거예요.
예.
그것이 이제 원동력이 돼가지고 새로운 정치에 대한 갈망으로 이렇게 표출되고 있고, 안철수 의원을 중심으로 하는 분들이 이제 그걸 에너지로 해가지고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정치를 해보겠다, 이렇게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의미는 있다고 보시는 거네요.
그건 뭐 억지로 된 게 아니라 우리 현실이 만들어낸 거죠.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그걸 구체적으로 성공하려면 이제 이분들이 국민들이 믿을 수 있는 정책, 또 믿을 수 있는 인물들이 나서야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거는 이제 지금 신당 하시겠다는 분들의 몫이죠. 이제 얼마나 그걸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느냐.
과제고.
국민들은 아주 냉엄하게 이제 선거 가까이 오면 아주 구체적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딱 믿을 수 있는 실체가 안 보이면 뭐 아무리 제도 정당에 대한 실망이 크더라도 선택하기가 어려우시겠죠.
네. 예. 사람을 가지고 선택하라는 거죠. 네.
네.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은 대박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
근데 평소에 이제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그 통일 포럼?
예. 예.
통일 무슨 포럼을 하시잖아요.
예.
예. 통일은 대박이다. 어느 사석에선 통일은 축복이다, 이런 말씀도 하신 걸로 <laughs> 제가 들었는데,
예, 예. 통일은 거대한 축복이죠. 예.
그런데 그 얘기는 이제 그게 곧 다가올 거다.
예. 예.
북한 김정은 체제가
예.
좀 조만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 이런 판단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예. 뭐 인류 역사에서 수많은 국가, 수많은 체제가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건 뭐 역사의 법칙입니다. 뭐 자연에서도 나무가 성장하지만은 다시 또 사라지고 또 새로운 성장이 있고 이런 것처럼요.
예. 네.
북한 체제라고 영구 불변일 수가 없는 것이죠.
예.
뭐 저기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앞으로 10년간 이제 이 통일이 한반도의 남북관계 핵이 될 것이다. 이거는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이 중국의 사회과학원이 있습니다.
예.
국책연구소.
네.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 KDI 같은 것인데요.
아, 예.
거기에 보고서에, 최근 보고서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 이야기는 앞으로 10년 안에 이제 한반도 통일이 현실화될 것이다.
아, 예. 네.
통일이 현실화돼야 그 다음에 통일이라는 게 말하자면 남북관계의 의제가 되지 않을 거 아닙니까?
음. 음. 그 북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여러 가지 좀 소식통들이 좀 있죠.
예.
북한 내부 관련 움직임.
예, 뭐 제가 많은 정보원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제 나름대로 가까운 분들이 평양에서 사업하는 분도 있고요.
예. 네. 아, 최근
예, 제가 깊이 있게 듣고 있습니다. 예.
상황에 대해서 좀 들으신 거 있습니까?
예, 뭐 많은 이야기를 제가 들었는데요.
권력 구도와 관련. 예.
뭐 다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북한 사람들 마음속에는 공산주의니 무슨 뭐 노동당이니 이런 게 없습니다.
네.
그분들 마음속에는, 북한 주민들 마음속에는 경제밖에 없어요.
아, 예. 네, 예, 예.
돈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북한 체제는 북한 주민들 생활을 거의 관련이 없습니다. 북한 체제가 북한 주민들, 원래 뭐 공산당은 생산하고 소비 뭐 이런 거 국가 분배 이 체계에 의해서 다 보장하는 거 아닙니까?
예. 네.
다 무력화됐습니다. 그리고 북한 주민들은 평양 시민들까지 이제 아직 뭐 이 제대로 발전된 시장은 아니지만 여기저기 산만하게 이 지금 자꾸 넓어지고 있는 시장에 의존해서 힘들게 삶을 이어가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북한 체제와 북한 주민들의 삶은 물과 기름처럼 유리돼 있습니다.
아, 저게 이제 영속할 수는 없는 거다.
예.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최소한의 균형마저 저는 무너졌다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장성택 세력에 대한 숙청인데요. 장성택 세력이 상징하는 것은 중국하고 손을 잡고 북한 경제 개발을 주도하는 세력입니다.
네. 예. 네.
또 지난번 이제 3차 핵실험 작년 1월에 했는데 그때 3차 핵실험 하기 전에 중국에서 특사가 와가지고 말리지 않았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그때 아마 장성택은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해서 3차 핵실험 연기하자고 내 주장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예.
그걸 다 이제 숙청을 했어요.
음.
이제 군부의 독주를 견제할 최소한의 균형 장치도 없는 것입니다.
없다.
그러면 뭐 균형이 상실되면 모든 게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예.
지금 30초 정도 남았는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 이제 오늘 취임 1년 됐습니다.
네. 예.
간단히 평가를 좀 해주시면서 이렇게 좀 집권 2년차를 준비했으면 좋겠다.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난 1년간 뭐 정부 조직도 개편하고 창조 경제라든지 또 통일 기반 조성이라는 큰 국가의 목표를 제시하고 일단 포석은 잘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국민 지지도 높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앞으로 3년 동안은 이걸 아주 강력하게 추진해야 되는데 많은 저항도 있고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네.
뭐 저희 새누리당이 변화해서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겠지만 대통령께서 더 역동적인 지도력을 발휘해서 <laughs> 난관을 극복하고 꼭 성공한 대통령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네. 예.
예.
그걸 당에서 뒷받침하시겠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이런 뜻이다. 이 말씀이죠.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요. 2월 25일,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의 취임 1주년이자 소치올림픽 선수단의 귀국과 해단식, 그리고 남북 이산가족 상봉의 마지막 날이기도 했습니다. 하늘에서 다시 만나자. 그렇게 기억 없는 생이별을 한 이산가족들의 한많은 세월에